반드시 이렇게 선생님들은 운을 본다는 것은 좋아요 나빠요 라고 하는 어떤 그런 걸 갖다가 이렇게 자꾸만 잊어먹었으면 좋겠어요. 명리를 갖다 통해서 선생님들의 어떤 운보기라고 하는 어떤 그런 고정관념을 갖다 조금 좀 깨어뜨려 드리고 싶고, 조금 더 이렇게 눈을 갖다가 열어드리고 싶고, 좀 그런 게 제 욕심이죠. 선생님들은 이렇게 정해진 건 없어요. 아까 뭐 이렇게 질문하는데 항상 팔자 8글자를 잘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해요. 저도 이렇게 해보니까 운을 보려면 최소한 5년 정도를 해야 돼요. 최소한 5년 정도를 열심히 해야지 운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내가 운 보기를 잘 하려면 공부를 갖다가 팔자 원국을 갖다가 자꾸만 파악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고, 팔자에 인자가 있어야 돼요. 인자. 팔자에 인자가 있다는 얘기는 또 뭐냐고 하면 팔자에 어떤 재극인에 대한 동정이 있어야지 운에서 재극인에 대한 동정이 왔을 때 그 사건이 벌어지고 그 일이 벌어져요. 팔자에 인자가 없는데 운에서만 만난 것은 내 일이 아니라 남의 일이에요. 그리고 내외에 대한 구분을 갖다가 자꾸만 이제 하려고 하는 그 이유가 내외. 내 팔자라는 8글자는 내 건데요. 운이라는 것은 다만 그 환경에만 간 거지 그 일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자에 있는 인자 같은 경우가 내가 상관경관도 내 팔자가 상관경관 돼 있어야지 운에서 상관경관이 들어왔을 때 이제 그게 일이 되는 거지, 팔자에 인자나 그런 것이 없는데 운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아니에요. 일단은 그걸 갖다 먼저 생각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팔자에 항상 인자 찾기를 잘 하셔야 돼. 하나의 나는 그걸 팔자를 기본 틀 자체를 패턴이라고 하는 표현을 대표적으로 패턴, 팔자의 대세, 형국 이런 걸 갖다 자꾸만 대세나 형국이나 패턴. 그래서 누가 더 팔자 8글자에서 한 패턴을 빨리 읽어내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팔자가 그냥 관왕, 그러면 난 관왕밖에 생각이 안 나. 그냥 관인상생국인데 살인상생, 관인상생 이렇게 이런 국인데 그것이 대세죠. 여기는 관비밖에 안 돼요. 내 기억하기로는 관비. 관하고 비겁하고 싸우는 사주예요. 그럼 대세국이 관비예요. 그러면 관비가 금금목으로 되어 있으면 금금목하는 대운이 들어와서 최소한 갑신대운, 을유대운, 경인대운, 세운, 경인세운, 신묘세운이라고 금금목하는 세운이 와야지 내 운이에요. 내 운이라고. 그런 팔자에 있어야지 내가 운에서 맞아서 쓰는 거지. 운하고 사주하고를 별개로 다 이렇게 나하고 상관도 없는 운을 갖다가 내 운이니 내 운이니 할 필요가 없다고. 그래서 팔자의 대세나 형국을 패턴을 빨리 읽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럼 아까 관하고 비겁하고만 관계된 사람들은 도대체 관비가 뭐야? 관하고 비겁밖에 없는 사람 뭐 하는 거야? 관이 비겁을 눌렀다는 얘기는 인사를 다루는 거예요. 인사를 다루는 것, 사람을 다루는 것이 하는 일이에요. 그 사람이. 그럼 사람을 다루고 사람을 이제 다루는 게 하는 일이에요. 그럼 내가 사람한테 다루어지는 것도 일이에요. 음양으로 생각해야지. 내가 사람을 다룰 수도 있고 내가 사람들한테 길들여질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해야지. 무조건 내가 다룬다는 얘기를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상관경관 이렇게 정관이 이렇게 해서 상관경관이라고 있으면 내 팔자의 그 인자라는 구조가 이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지 이렇게 되는지 힘의 균형이 이걸 갖다 선생님들이 이제 대세를 형국에서 이걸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게 뭐 8이든지 이게 2든지 이게 8이든지 이게 2든지 이게 같은지 뭐 이런 인자가 이렇게 되어 있는 팔자들은 항상 이 균형을 갖다가 이 균형을 깨어지는 게 사건이에요. 이거는 어차피 이게 왕해지는 거에서는 문제가 없어요. 이게 왕해지는 건 문제가 없어요. 항상 약한 게 크려고 할 때 문제예요. 사건이에요. 이런 걸 갖다 기본기로다가 머릿속에 있으셔야지 선생님들이 길흉을 갖다가 구분할 수 있어요. 운복이라는 게 팔자 원국을 갖다가 진짜 패턴을 갖다 한눈에 탁 읽어드릴 수 있을 만큼 숙달을 시키셔야 돼. 그렇지 않고는 운 보는 거는 되도록이면 조금 조심스럽게 봐라. 그래서 패턴 속에서도 이런 인자에 대한 각각의 인자에 대한 이 균형이 깨어지는 운세가 이렇게, 그러면 차라리 이렇게 되는 거는 이렇게 돼갖고서 선생님들이 볼 때 6대 4라든가 이런 것들이 비슷하면 이건 균형이 수시로 깨지겠죠. 이런 것들이 훨씬 더 그 균형이 깨지기가 쉬우니까 이런 것들은 가끔가다 사건이 터지는데 이런 것들은 자주 그런 운만 와도 문제가 야기가 돼요. 그럼 이런 걸 갖다 읽으실 수 있는 힘을 길러내셔야지. 그래서 팔자원국을 잘 이해하셔야 돼. 단순히 선생님들이 질문이 또 이제 어떤 질문을 하셨냐면, 기축이라는 간지가 이렇게 이제 임진이라고 하는 대운으로 다 이렇게 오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뭐 이렇게 했는데, 기축 일주가 임진이라고 하는 자체 같은 경우가 오게 되면 일단 토수라고 하는 문제잖아요. 그럼 팔자에 선생님들이 아까도 인자가 뭐냐고 얘기하면 팔자의 인자가 최소한 기토가 이게 축토가 있으면 이거는 선생님들도 알다시피 계신기가 있는 건 다 알죠. 그죠? 우리가 이렇게 기미일주는 살인상생이에요. 기미 미토 같은 경우는 을정기가 있어서 살인상생이죠. 이건 식상생재죠. 그죠? 이거는 기미 같은 경우는 화토죠. 대세가. 이건 토수죠. 그러면 내가 기밀주 같은 경우는 저런 운이 내 운이 아니야. 남의 운이라고. 내 외로 구분할 때. 왜? 나는 화토밖에 없는데 저 토수는 내 운이 아니라고.
근데 팔자가 토수잖아. 이거는 큰 틀에서. 토수이기 때문에 이 토수가 들어오는 것은 내 운이에요. 저 운은. 나하고 영향력이 있는 운이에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인자가 있어야지 인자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팔자에서도 아까 했지만 이 팔자에서 인자라는 것은 저기 본방들 토가 수잖아요. 토수가. 그죠? 토수인데 이 사주를 갖다 이 기축이라는 것 자체가 선생님들이 한눈에 보기도 이렇게 갖고서 예를 들어서 요거만 단서 물론 8글자를 봐야겠지만 요거만 봤을 때는 이 토가 8 정도의 2로 다 따질까요? 9에 2를 따질까요? 토수가 이렇게 됐지만 지장간에 있다 보니까 이거는 거의 8대 2나 9대 1 정도로다가 토수가 토가 토 중심으로 잡혀 있는 거잖아요. 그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렇게 되어 있는 사주가 이렇게 운에서 수가 왕해지는 운세가 들어왔잖아. 이게 커지면은 커졌잖아. 그러면 이런 때 뭔가 나한테 일이 생긴다는 뜻이에요. 토가 두터워지게 되면 아무 일도 없어. 근데 수가 왕해지게 되면 어떤 일들이 생겨지긴 하지. 이제 이런 걸 말하는 거지. 이거 이해되시나? <laughs> 이렇게 설명되는 거. 근데 이제 선생님들이 토수라는 배합 자체를 갖다가 보통 얘기하면, 자, 기토가 화를 보게 되면 이렇게 되게서 큰 틀에서 수화라고 하는 개념에서 토가 화를 보게 되면 외형이 바뀌는 거예요. 바깥이 바뀌는 거예요. 왜? 사람을 따지면. 그러면 이 짝에서 이 짝으로 가고 이 짝에서 이 짝으로 다 이동적인 성향을 보여요. 되게 이동적이에요. 화토라는 것 자체는. 근데 토수가 들어왔다는 얘기는 대개 내면적인 일이에요. 내부적이다. 그래서 내부적이다, 외부적이다 이런 것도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돼. 간단한 일이잖아. 화토라는 것은 바깥에서 생겨지는 일이고 토수라는 것은 내부적인 일로 생겨지는 거야. 그리고 또 저렇게 토수라고 하는 자체 같은 경우가 기토가 임수라는 것을 갖다가 대체적으로 보게 되면 이제 보면 임수가 들어올 때 대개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걸 갖다 이렇게 무토가 재수를 하게 돼. 무토가 있는 팔자가 임수가 들어오면 나한테 귀해가 들어온 거라고 해서 무토는 실질적 재산 소득에 대한 문제가 생겨요. 내부적으로 다. 무토는 임수를 재수하는 것이 최대의 역할이에요. 임수라는 자체가 들어올 때 기토는 이 기토가 임수를 재수를 잘 못하니까 이걸 보라고 그래. 보. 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물이 흐르는데 막아서 넘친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넘친다고. 이 보라는 뜻은. 그래서 이렇게 보라고 하는 뜻은 넘쳐서 흘러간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막아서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를 한다는 뜻이고. 자, 기토가 무토를 본 사람들은 장사를 하게 되면 커피집을 한다고 치면 커피도 있잖아요. 그러면 아메리카노 하나로다가 줄여. 품목을 늘려가는 게 아니라 하나로다가 전문성을 높여가.
전문하게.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하나로다 전문성을 높여가.
이게 무토가 임수를 보는 건데 기토가 임수를 보게 되면 이걸 넘기면서 품목을 여러 가지 늘린다는 얘기야. 커피집에 가면은 메뉴가 막 40가지 50가지 있어요. 그렇게 다양하게 가지를 넓힌다는 뜻이야. 기토는 임수를 보게 되면 여러 가지 길을 낸다는 뜻이야. 그래서 기토에 임수가 있는 사람들이 팔자에 아예 저런 구조가 있는 사람들이 장사를 하게 되면 품목을 갖다 여러 가지로 늘린다는 뜻이고 방향성을 여러 가지로 낸다는 뜻이에요. 그게 저런 역할이에요. 보가 막는다는 얘기는 막아갖고 길을 여러 가지를 낸다는 뜻이에요. 물길을 막아갖고 하나로 다 축약시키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경우의 수를 만든다는 뜻이에요. 뭔가 이렇게 내가 혼자서는 감당을 못하는 일이니까 여러 가지 갈래를 해서 경우의 수를 둬서 그 중에서 하나가 잘 되면 좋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그런 물이란 뜻이에요. 임수라는 것은. 나한테 이렇게 토와 수가 들어왔을 때 토라는 것은 기회를 얻는 건 분명해. 뭔가. 근데 기회가 감당하기 버거운 그런 기회를 기토가 막으니 조금 이렇게 부류될 수 있다. 이렇게 부류라는 표현 자체를 갖다 또 쓰는데, 보통 임수 같은 경우가 보통 부류라고 하는 표현은 을목한테 해당하는 말인데, 이게 부류하게 하는 것 자체가 무토로 다 막아서 이거를 보호하는 걸 용도를 갖고요. 무토가. 임수가 이걸 부류일 때 이걸 막는 게 무토가 하고요. 또 갑목이 이렇게 방황하는 사람을 갖다가 또 바로 잡아줘요. 그래서 갑목은 부류가 되는 게 아니에요. 보통 을목을 얘기해요. 이걸 갖다 확장 해석해서 보통 기토도 임수를 보게 되면 부류라고 하는 표현을 써요. 아까 보라는 표현을 쓰면 FM적인 얘기고 부류, 부표. 그래서 기토 같은 경우가 반드시 무토가 있는 팔자들은 이런 일들이 흉이 길로 변해요. 뭐든. 기토가 제일 무서워하는 거는 임수, 홍수가 날까봐. 두 번째, 태양으로부터 마를까봐예요. 근데 이런 화로서 마를까봐를 이렇게 얘기하는데 무토가 있으면, 기토는 무토가 있으면 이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뜻이어서 기토는 무토가 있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근데 기토가 무토가 없이 임수를 맞이하게 되면 좀 버거운 상황과 현실을 만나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임진이라고 하는 자체 같은 경우가 일단은 그걸 큰 물이라고 해서 물이 들어오는데요. 그래도 재수가 된 물이기 때문에 이게 토수가 된 거기 때문에 임자가 아니기 때문에 토수가 된 거기 때문에 이게 과연 이 토수한테 이 기축한테 어떤 기륭 자체를 갖다가 어떻게 줄 거냐 이렇게 했을 때는 외부적인 요건에서 나한테 뭔가 새로운 기회는 오는데 그 기회가 혼자 감당하기 버거워서 조금은 이런저런 뭐 이렇게 놓치는 사정, 뭐 함께 해야 되는 사정, 뭐 이런 사정 자체로다가 다양한 것을 만들어내겠다 이렇게 얘기는 하겠어요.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대개 나이가 보통 50대, 60대 넘어서 보통 정재운이 들어오게 되면 항상 건강관리에 신경 쓰셔야 돼요.
여튼 이렇게 기축이라고 하는 자체 같은 경우에 임진운 같은 경우가 들어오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라고 하면 어쨌든 내부적으로다가 내적인 문제로다가 건강 자체를 갖다가 첫 번째 얘기할 거고, 내부적인 변화로다가의 어떤 변화, 그러면 내가 신체에 대한 변화, 밸런스에 대한 변화, 몸에 대한 균형의 변화, 이런 것으로 인해서 건강관리가 첫째지 않겠냐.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건강에 대한 것을 갖다 체크해야 되는 문제, 이런 문제가 생기겠다라고 난 얘기를 하겠어요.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서 이렇게 접근하는 거예요. 그래서 운을 볼 때 확정을 하지 마라, 제발. 그래서 이렇게 기토가 임수를 봐서 단지 이것만 봐서 이렇게 얘기를 갖다 하는 게 아니라, 기토가 토극수를 만약에 수를 갖다 맞이할 때 아까 무토가 있었으면 아무 일도 없고 오히려 흉을 길루다 만들 수 있는 것을 갖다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팔자가 화생토를 갖다가 팔자가 이제 큰 틀에서 제가 자주 얘기하는 게, 화생토하면 팔자가 화생토를 갖고 하고 있으면 내가 상생을 받아서 늘 내가 자기 연마를 했다는 뜻이잖아. 특히나 정화기토라는 것으로다 병화기토든 화생토라는 것은 자기 연마해서 내 몸을 갖췄다, 건강한 몸을 갖췄다는 뜻이에요. 화생토하면 내 건강한 몸을 갖췄으니 수운에 아무 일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상생을 했으니까 건강관리 해왔다는 뜻이잖아. 근데 기토가 화생토도 하지 않았고 내 몸 관리를 안 했으면 저런 운이 준비 없이 저런 운을 맞았으니까 건강은 나빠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상생을 갖다 보는 거라고. 팔자에서 상생이라는 것은 내가 준비한 것, 그동안에 꾸준히 해왔던 거, 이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대운이든 세운이든 일단은 내가 수를 갖다 맞이할 때도 화생토하고 토극수해야지 실질적 이득을 갖다 갖는 거잖아요. 화생토하고 토극수해야지. 내가 수라고 하는 것을 갖다 아까 물질을 갖다 얻는 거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했을 때도 화생토하고 토극수해야지 얻어요. 근데 토가 화생토도 하지 않았는데 토극수를 했을 때 뭘 얻는다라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건 얻는다가 있으면 놓친다라는 개념도 얘기해야 되잖아요. 반대로 얘기하면 준비한 게 없으니까. 아까 건강뿐만 아니라 내가 뭔가 기토가 임수를 갖다 취하려고 하는데 화생토를 안 했으니까 그냥 토가 그냥 단지 수를 대했다는 얘기는 욕심만 앞서서 잃는다는 뜻이겠죠. 이렇게 해석을 하겠어요. 그래서 상생을 갖다 먼저 보라는 뜻은 그런 뜻이에요.